자, 다시 이제 왔고요. 오늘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뭐야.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좀 잘해요. 오케이, 나이스. 이게 재미네요, 이게. 일단 대시를 꼈고요. 그냥 한번 대시를 끼고 싶어서 껴봤습니다. 오케이. 나이스. 오, 랩처가 있네요. 일단은 탁. 되게 기본적으로 전 못해요, 되게. 어, 좀 이제 잘 풀리는 것 같지 않나요? 됐어. 나이스. 됐어. 오케이. 오케이. 쿨 타임이 되게 짧아요, 대시가. 오! 아, 잠깐만. 아, 너무 아까워. 기본적으로 제가 쓰는 거는 아, 이거고요. 이게 제 이펙트가 멋있어요. 저도 이런 거 하나 갖고 싶긴 한데 크레센도. 이 크레센도가 너무 갖고 싶어요. 크레센도 이거. 음. 일단 어, 이분 너무 잘해요. 오버 너무 잘해요, 이분. 승아, 이, 이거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오전에 형이랑 제가 했는데 좀 잘했어요. 이기긴 했어요, 좀. 노래가 좀 너무 무섭죠? 항상 누를 준비를 해야 된대요. 형이 말했는데 형이 랩처를 얻었어요. 언제 나한테 올지 몰라요. 일단 느린 공이 있으면 이거를 누르면 안 돼요. 이 정도로 빠른 속도면 된대. 어, 이, 이 정도면 돼요. 이 정도 속도는 금방 할 수 있어요. 어! 아니! 실수. 아! 실수 죄송합니다. 아, 실수, 실수, 실수.
복귀 한번 갈까요? 오늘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. 아까 실수예요. 오, 사십 코인 나왔네요. 이거 너무 많이 나와요. 이거. 아, 진짜. 일단 이 상태로 계속 코인을 모아야 되긴 하는데. 하, 이거 나중에, 아, 그냥 이천 코인 얻어서, 이천 코인 얻어서. 아, 이천 코인 받아서 이걸 사줄 거 그랬나? 아니면 이거 썬더대시. 내 생각 코인 모아서, 제 생각은 코인 모아서 이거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기본적으로 너무 못해요. 새로 나온 코드는 잠깐만요. 코드를 제가 다 쳤어요. 새로 나온 코드가 이건데요. 이거 이펙트가 별로 없어요. 이게 그냥 계속 빛나는 거. 그냥 이런 검을 얻을 수 있다 라는 거고요. 이게 되게 가장 좋아요. 검을 칠 때는 이게 가장 좋은데 이거는 뭐가 있어요? 그냥 제 전용 검이고요. 이건 제대로 하겠습니다. 그냥 처음부터 써볼게요. 난 공을 받아, 받아들일 자신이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저 하늘에 떠있는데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먼저 이렇게 쳐줘야 돼요. 아니, 안 보여. 아, 얘네들 너무 안 보여. 어, 이제, 이제 엄청 빨라진다요. 자, 오케이, 나이스. 누를 준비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나이스. 됐네. 다시. 나이스. 저한테 조금. 오케이. 너무 집중해서. 지금 세 명 남았나? 어떡해. 아! 아니, 아니. 왜? 아.
안 돼. 망용자실했어. 일 분 남았으니까 일단은 빨리 기다려봅시다. 이백팔십사 코인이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한 번은 삼 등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뜻인데, 그래야 이제 삼백 코인이 딱 나와요. 그리고 이십 분이 지나면 또 이제 나오거든요. 그 보상 백오십 코인. 그거 오백오십 코인. 제가 일단은 그 썬더대시를 샀거든요. 이 팀으로 갑시다. 팀이 가장 나아요. 코인을 별로 안 주는데 협동심이 있잖아. 근데 이거는 트롤 하면 그냥 끝나는 거죠. 오, 제가 첫 번째 주잖아요. 이렇게 하고 탁! 오케이. 쿨타임 되게 짧아요. 썬더대시가 잘 가, 가장 짧긴 한데. 오, 빨라 빨라. 아, 일단은 저희 팀은 파랑팀이거든요. 야, 제대로 해라. 아닌가? 얘 아닌가? 얘인가? 모르겠어. 베이컨인지 아니면 얘인지. 어, 나한테 공이 안 오네. 오, 아씨, 망했다. 얘가 어, 보상 떴네요. 일단 이 판 끝나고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오케이. 이때는 한번 써줘야지. 타닥! 나이스. 우와, 나이스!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. 진짜. Stand off다. 띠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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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! 띠딩! 아, 씨, 아깝다. 아깝네요. 아, 아까워. 우와, 삼백 코인이다! 아, 이거 쓰지 말걸. 아, 아깝네요. 되게. 난 스핀까지 받아보고 스핀을 돌려서 크레센도를 정말 구했거든요. 휴가 아니면 크레센도. 아, 오늘 형이 좀 나, 얄미워요, 되게. 오늘 가능한 대로 영상 많이 찍겠습니다.
여기서 한번 써줄까? 아니다. 저한테 오면 쓸게요. 기분 좀 이번 이번 애들은 좀 못해요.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저도 물, 물론 못하지만. 오케이, 됐다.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써줘도 돼요. 삼 등 안에만 되면 된다, 진짜. 삼 등 안에만. 오케이. 나한테. 와, nice. T, D, U, C. 아, 쓰지 말걸. 괜히 썼어. 아, 이거 안 누르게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. 되겠네요, 진짜 이거. 안 누르 조심해야 돼. 실수. 누를 준비. 생각 올 것 같거든요, 이제. 무조건 온다. 아니네. 어, 실수로. 이제 한 명만 더 죽이면 돼. 그럼 코인을 얻을 수 있어요. 응! 아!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한지 많이 됐는데 한 블레이드 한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구월 달 때부터 시작해가지고. 근데도 이렇게 못해요. 모바일로 하니까 잘 안 돼요. 이거 태블릿으로 하니까. 하, 이런 모습이고요. 일단은 아, 너무 어려워. 일 분 남았다. 제일 걱정되는 게 이거. 이거 사나운 편향 이거 너무 사고 싶어요. 이거하고 인피니티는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고. 이거 한정판이네요. 만코인, 와, 만코인. 아, 할로윈 스핀. 아, 풀이 이거 되게 좋아요. 텔레키네시스랑 비슷해가지고. 어, 뭐야. 게임 시작이 안 되는데? 네. 처음에 제가 나온 거는 이제 저한테 공이 많이 온다는 뜻이에요. 영상 찍은 데는 되게 잘해요. 엄청 잘해요.
승리는 해본 적 없지만 이 등 안에는 거의 무조건 들었어요. 아니 진짜 하필 영상 찍을 때만 이렇게 돼요. 와, 아까 너무 빨랐죠? 어, 슈거. 애들이 너무 많이 죽는데요? 왜 나한테 공이 안 주는 거야? 이렇게 해야 이제 공을 볼 수 있네요. 누를 준비. 저 아니네. 어, 나한테 보상 떴다. 아! 나이스. 나이스. 띵. 손절쳐 무조건. 손쳐 손쳐. 와, 슈거. 와. 삼 등 됐나? 띵! 와, 삼. 근데 결국은 삼 등 안에 들었네요. 와, 이제 스핀 돌리겠습니다. 제발. 아. 아씨! 안 돼. 안 돼. 즉시 스핀이 나올 순 없어. 아니, 어떻게 이게 나오지? 아, 사십칠 분. 제 친구랑 이따 약속이 있거든요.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나한테 줘. 오케이, 나한테 줘. 나한테 줘. 아, 나한테 줘. 나한테 줘. 아니. 띠스. 끼. 아, 에? 네, 여러분들 이건 <laughs> 억울하게 죽었지만 바이바이. 약속이 있어서 죄송합니다.